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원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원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하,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한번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예. 어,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그 도단 땅에서 그 하나님의 사람의 수종드는 사람, 이 사람이 게하시입니까? 아닙니까? <clears throat> 게하시는요, 하나님의 수종드는 엘리사 밑 된 여러 사람들은 신학생도 많이 있겠죠. 그들 중에서 하나의 팀장된 사람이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는 참 앞서 나가는 그 종이었는데, 아, 그 나만의 위트 때문에 그게 탐욕이 돼가지고, 어, 뭐 선지자 돕는, 선교, 선교생들 돕는 것이라면서 그걸 속여 갖고 와서는 자기 집에다 숨겨버렸지 않아요. 그로 인해 가지고, 어, 그 나만의 문둥병이 자기한테 와서 하얗게 바라고 말았습니다. 근데 놀라운 일은요, 너와 함께 네 자손들에게도 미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주었어요. 사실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는, 야, 이게 참 조심할 문제구나. 우리 아이들이 계속 미쳐 들어가는구나. 이걸 느꼈어요. 우리 하나님 앞에 경건은요, 참, 어, 가식 없이 또 여러분 위식하지 말고 주 앞에 있는 훈련이 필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우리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봉사할 때에 인간관계에 얽히지 말게 되기 바랍니다. 일에 묶이지 말게가 일어납니다. 그저 순수하게 주 앞에 그냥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시기를, 어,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관계성에 많이 묶였었어요. 또 일 자체가 되게 무거운 짐이 되었었어요. 이걸 갖다가 예수 안에 들어가서 계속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의탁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뭐 예수 사랑 내 사랑, 예수님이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나의 주가 되시고 나의 마음의 왕자가 되시고 내 산성이 되시고 반석이 되시고 예수님만을 계속 많이 부르시면서 나의 본질, 나의 본인의 자리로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관계는요, 사랑 외에는 없어요. 그죠? 이런 충성밖에 없어요. 근데 관계에 묻히고 설득이 되게 되면 이런 그 속에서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힘들어지고 일에 묶이게 되면 일이 나에게 은혜로운 일이 아니라 율법의 일이 되고요. 또 거기서 내가 잘 되게 되면요, 내 교만이 넘쳐나오고 참 묘합니다. 죄라는 것이 그걸 또 사탄이 그걸 이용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 참 맛있지 않아요? 멋있지 않아요? 근데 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했던 이 수종드는 사람이 오늘 보니까 엉망이야. 반응이 전혀 아니야. 영성이 전혀 아니에요. 빛 좋은 개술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수종드는 사람으로서 있었어. 보니까 조금 내려가면 청년이라고 했어요. 아마 게하시 대신에 이분이 완전 수종들었던 것 같아. 근데 어쨌든 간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영적 전쟁에는요, 사건은 문제되지 않아요. 사건은 있어요. 그리고 또 사건은 항상 우리 가운데 힘이 들게 만들어요. 왜 그러냐 할 때 마귀는 뛰어난 정보력과 아주 신속한 이동력과 그리고 아버지 근, 근본, 근, 근을, 근신적인 부실한 세력들이 합해가지고 우리 가운데 와가지고 우리를 갖다 묶어버리고 우리를 갖다가 이렇게 도단성에 포위한 것까지 묶기 때문에 항상 우리 가운데 힘들어, 어려워. 마귀는 우리 가운데 이렇게 들어와서 우리를 눌려버릴 거예요. 이런 배경 속이기 때문에 사건은 항상 그렇다 생각하면 돼요. 저는 가만히 보니까 토요일마다 많이 힘들더라고요. 주일 예배에 대해서 기대감이 어떻게 내가 기대하는지를 몰라. 주일에 대해서 내 힘으로는 아무리 봐도 안 돼. 그냥 일반 그냥 학교에서 내가 그냥 교과서 가지고 뭐 국어를 가르치는 수학을 가르치는 그러면 그거 가지고 내 실력 갖고 와서 하면 되겠는데 이게 그런 개념이 아니거든요. 마귀는 계속 역사하고 그리고 성도님들은 또 막 영적 상태가 막 그냥 왔다 갔다 하고 뭐 예배 자체가 어느 때는 힘들 때가 많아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내게는 전제적인 조건이야. 우리 관계 속에서 사람이 좋고 나쁘고 파, 파별 형성되고 이건 내게 주어진 기본적인 조건이야. 남편 여전히 그래. 아내 여전히 그래. 우리 자식들 여전히 힘겨워. 뭐 그게 기본적인 조건이야. 일 차 사건은요, 항상 있어요. 그 사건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반응이라는 거죠. 반응이 중요하다. 내가 어떻게 반응하며 어떻게 튕겨나갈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오늘 영적 전쟁에서는 우리가 반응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일 번의 사환의 반응을 보기 바랍니다. 육에 속한 자의 반응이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할렐루야. 어, 할렐루야가 아니네. <laughs> 나도 모르게 할렐루야가 나왔는데, 여러분 여기 보니까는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을 에워쌌대요. 쌌대요. 이것도 사환이 와서 일찍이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란 말은 비춰온 개살구야. 반응을 보니까 그래요. 여러분들 장로님이 되고 권사님이 되고 또 주회종이라 해서 목사님이 됐는데 이게 그냥 회칠한 하나의 회칠한 그런 모습이 된다고 하면은요, 이 사환 같은 쪽에 반응을 우리는 그렇게 할 겁니다. 반응을 그렇게 할 겁니다. 일 차 사건은 아람의 군대가 도단성을 순식간에 에워싼 모습으로 목격하게 되죠. 이 사건이에요, 여러분들. 두 번째, 여러분들, 근데 반응입니다. 이 사환의 반응을 한번 볼까요? 사환은 순간적으로 난리 버거지예요. 난리 버거지예요. 이건 누가도 말하지 않아. 근데 그렇게 딱 반응하는 모습이, 아, 왜 이렇게 호들갑인지 몰라. 호들갑이야. 난리 났다. 큰일 났다. 이제 죽었다. 죽었다. 유동하는 바닷물결 같아요. 바람이 난 겨 같은 존재로 나타나는 것이 사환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모습이 열 명의 정탐꾼의 악평 앞에서 밤새 난리 버거시 치던 백성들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시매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왜 일어난지는 모르겠어요. 실체가 없어요. 지금 당장 난리나. 지금 당장 매장서 죽는 사람 같아. 빨리 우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했던 그들이 유동했던 그 모습이 뭡니까? 이 사환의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이런 모습은 믿음 없는 것인데 한 가지 더 여기다 첨가하시면은 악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악인의 모습이요. 유동하는 바닷물결 같은 존재감은 악인의 모습이래요. 읽어볼까요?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이 나는 겨와 같도다. 악인은 바람이 나는 겨 같대요. 바람이 나는 겨 같대요. 네, 이게 악이래요. 우리 정리하세요. 유동하는 거, 환경 따라 사람 따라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게 악이래요. 예. 뭐가 악입니까? 바람이 난 겨 같은 존재감이 악이다. 의인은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여기 이사야 시편 오십칠 편을 보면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악인은 평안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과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내는 유동하는 바닷물 같다. 진흙과 더러운 것을 끄집어내가지고 막 유동하는 바닷물 같은 것이 평온하지 못한 악인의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사환의 반응은요, 악의 모습이다. 만약에 여기에 그 옆에 이 사람 저 사람이 있다고 해서는 이스라엘 광야에 있던 백성 같은 사람 옆에 있다면 이게 확 퍼지면서요, 엄청난 파급 효과가 갖고 올 거예요.
여러분들이 악하고 요동한 흐름을 갖고 가려면 그게 남편에게 전달돼, 아내에게 전달돼, 집안에 굉장히 불안해지고 흔들려, 자식들이 영향 줘, 아이들이 쓴 상처를 갖고 오게 만들어. 이런 흐름이 있다는 거죠. 교회는 말할 것도 없지요. 이런 흐름이 교회 안에 넘쳐나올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사환은요, 하나님 사람이라고 하는 사환이라지만은 하나님 사람이라는 명칭 자체가요, 하나의 휘철한 무덤이었어. 그의 영적 상태는요, 육에 속한 사람의 그 모습 자체가 하나의 모형이었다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모습이었다. 두 번째, 엘리사의 반응을 보기 바랍니다. 영에 속한 사람의 반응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아, 말이라도 참, 참 대단하죠. 지금 당장 성벽에 꽉 가보시기는 엄청나게 사람이 뭉쳐 있어. 마, 말과 병거 갖고 와서 지금 다 있어. 금방 그냥 성을 공략할 만한 상황 속에 있어. 근데 거기에서 엘리사는요, 참 더 요동함이 없어. 그런 말 한마디 딱 하는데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훨씬 더 많다. 요 말을 갖다가 여호수아 갈렙은 뭐라 했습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겁먹지 말라. 저들은 하나님이 없고 우리는 하나님이 있다. 저는 보호자가 없고 우리는 보호자가 있다. 저들은 뭐예요? 성읍이 견고하고 사람은 장달는지 모르지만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저 사람들은 뭐래요? 우리의 밥이다. 밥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 말이나 지금 엘리사가 하는 말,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는 말은 똑같은 신앙의 고백이 되는 것이죠. 근데 엘리, 저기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그렇게 말하면서 주도권을 잡지 못했어. 저들의 세력이 더 셌어. 그럼 그걸로 밀려고 말았어. 근데 여러분, 엘리사는 어땠습니까? 주도권을 확 잡은 줄 믿기 바랍니다. 주도권을 확 잡았어. 육의 반응, 그, 그 수종 들었던 그 종의 반응을 차단해버리고 주도권을 쭉 잡아버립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대화할 때도 흐름이 있어요. 어떤 분위기 속에 흐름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영적인 주도권을 착 잡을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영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영적인 분위기를 끌고 갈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제일 먼저 한 말이 뭔 줄 아세요? 너 입 닥쳐. <laughs> 이 말이 뭐 조용하라, 잠잠하라, 난리 피우지 마라, 불안으로 몰아가지 마라 말씀을 하는 거예요.
너무 그냥 불안하게 만들어. 뭐가 별것도 아닌데 너무 심각하게 막 만들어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걸 지금 조용하게 점잖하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러나 분별을 해야 되겠죠. 바른 분별은 필요하지요. 어찌든가 이런 중에서 그걸 갖다가 안정시킬 수 있는, 어, 너무 너무 난리 피우지 마라. 좀 조용히 있어라. 잠잠하라. 주 앞에 더욱 주님을 바라보라. 그게 주님 앞에 좋은 것이다 그랬던 말씀 그대로 이 말을 아마 엘리사가 그 하나님 수중을 들었던 어, 종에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읽어볼까요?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겨울을 말하지 말고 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는 긍정의 언어, 희망의 언어를 선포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이게 긍정의 언어예요. 이것이 여러분들 강력한 힘이 되지요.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그냥 못 먹어도 그냥 못 먹어도 말 한마디 덕스럽게 해주게 되시기를 부탁합니다. 염려하지 마. 하나님께서 함께하시오. 하나님 능력이 크신 분이 이 모든 걸 이겨나게 만들 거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저보다 우리는 더 강력한 사람이 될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서 긍정의 언어와 희망의 언어를 선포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엘리사는요, 그 다음 단계를 보게 되면 이게 위대한 거예요. 네 번째는요, 기도로 들어간 것입니다. 성벽이지요. 어수선하지요. 성 아래는 아람의 군대가 넘치고 있지요. 그런 현장인데 성벽 위에서 편안하게 기도합니다. 영계로 들어가는 기도가 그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는 그 속에서 한 걸음 더 나가지고 그의 수종드는 젊은 형제한테 그 눈이 열어서 보여지게 하는 기도를 하더라는 거예요. 읽어볼까요? 대답, 어, 어, 예, 예. 어, 오 번입니다. 오 번. 기도하여 가라데 읽어봅니다. 기도하여 가라데 여호와여 원컨대 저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사환의 눈을 여시매 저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며 엘리사를 둘렀더라. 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했는데 여호와께서 그 눈을 열어서 보게 했다라고 하잖아요. 여기까지 들어갈 수 있는 우리의 기도의 능력과 응답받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거에 대한 도전하고 싶어요. 진짜입니다. 예, 말씀이니까, 말씀이니까 먼저 내 눈에 보여야지요. 비전과 꿈이 보여야지. 치유 역사가 나타나야지요. 그 치유하신 역사가 저도 보고 저도 보고 치유받는 역사 일어나게 할 수 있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셔서 여러분들도 기도 영권의 소유자가 되셔서 정말 눈을 열어서 그들도 볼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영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중요한 건 여호와를 엘리사를 둘렀다라는 말씀입니다. 불병거와 불말이 엘리사를 중심으로 운행하였다, 돌렸더라. 이 말은요, 불병거와 불말이 엘리사를 중심으로 운행했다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운행했다고 하잖아요. 흑암 가운데서 운행하셨던 것이 운행하시는데 누굴 중심으로요? 엘리사 중심으로 운행하더라는 거예요. 이게 위대한 거예요. 뭐가요? 불병거와 불말이 엘리사를 중심으로 해서 빙 돌면서 이게 확대돼 나가는 거예요. 이게 도단 땅을 전부 다, 다 돌아가는 거예요. 이러면서 저 바깥에는 아랍의 군대들까지도 다 이렇게 운행하는 거예요. 이 운행 속에서 엘리사가 한 중심축에 잡고서는 본 거예요. 그래서 이 연계를 보심으로 말미암아 그 아람의 왕들이 저 멀리서 텐트 속에서 그의 왕의 텐트 속에서 참모들과 함께 상의하는 것까지도 이 엘리사는요, 거기까지도 그걸 볼 수 있을 만큼 하나님 운행하심이 그렇게 넓게 그걸 갖다가 역사하신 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는 그들이 상의할 때마다, 그들이 어떤 계획을 짤 때마다 엘리사는 다 알아버린, 알아버린 거야. 그걸 갖다가 왕한테 연락해서 미리미리 사전에 방지하게 만들었어. 이걸 통해서 어떤 신하가 말하기를 왕이여 당신이 침상에서 홀로 얘기하더라도 그걸 갖다 엘리사가 알, 알게 아시 압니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를 잡아오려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근데 엘리사가 환경 속에서 여러분들 기도하는 가운데 불병거와 불말로 자기 중심으로 운행하는 이 모습을 갖다가 보고 또 이걸 갖다가 그의 사랑하는 수종드는 젊은 형제도 보여주게 만들었던 현상인 것이 이것입니다. 마치 엘리사는요, 태풍의 눈같이 참 조용하고 고요했지만은 엄청난 영적 기류를 갖다가 형성하고 있는 그런 존재감이었던 것이었어요. 대단하죠? 대단해요. 그리고 운행하는 사람으로 그 간 곳들마다 함께 운행하면서 불병거와 불말로서 같이 운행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의 영성도 이와 같았어요. 사무엘의 살아있는 동안에 막아줬대요. 블레셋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래서 평생 사무엘이 살던 그 땅, 그 시대를 가장 행복하고 안정된 땅이 됐다는 얘기를 하죠. 저는 이것이 저에겐 희망이 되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진짜 저에겐 도전이 되는 거예요.
아, 이럴 수가 있구나. 정말 신앙이다. 도전이다. 미래에 이런 현상을 갖고 있었자 한다면은 내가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다. 미국 보호할 수 있다. 정말 이런 놀라운 현상이 내 안에 일어날 수 있다면은 모든 질병으로부터 노환으로부터 성도를 보호할 수 있겠다. 이런 마음이 오는 거더라고요. 저는 이 말씀을 오늘 준비하면서도요, 어젯밤에도 굉장히 마음이 희망이 되고 확신찬 마음이 오더라고요. 미국을 보호하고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북녘을 건져내는 이 엄청난 영적 기로가 엘리사에게 있었다. 그 흐름이 우리 모든 성도님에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쪽에 여러분들이 한번 희망을 갖고 주 앞에 도전하셔서 정말 내가 불병과 분말을 갖다 나 중심을 운행하면서 나 간 곳들마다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응답받게 하시고 물리쳐 주시고 치료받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내 안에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격이 될 것인가 생각하실 때에 예수님 안에 있는 주 예수 안에와 그의 능력 안에서 나는 죽어지고 난 깨어지고 오직 주님의 나에게 살아날 수 있지만 하신다면은 우리 주께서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고도 남을 줄 믿습니다. 이런 쪽에서 여러분 나이가 들어가더라도 한번 희망 갖고 우리 시대에 지켜낼 수 있는 아버지 사람으로 더 아름답게 쓰임받는 제가 되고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엘리사같이 더 깊은 기도로 더 조용하고 고요하게 근데 성령이 운행하신 우리 가운데 살아나게 하셔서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이 놀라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우리의 그릇됨을 높여나가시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주님 사모합니다. 정말 이런 놀라운 영적인 기류를 갖고 다니면서 사람들을 치유하고 고쳐주고 예수 안에 변화받게 하시고 그들 또한 기도의 사람으로 세움받게 하며 우리 함께 나라와 민족을 구원받게 만들 수 있는 귀한 종들을 세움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감격스럽고 은혜가 되겠습니까? 이 놀라운 증거를 통해서 약한 사람들과 병든 사람들과 노화의 장애 속에 있는 사람들을 치료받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제 우리 가운데 드러나게 되리라 합니다. 죽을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암의 환자들조차도 성령의 불로 소멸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며 암을 소멸하는 놀라운 기적 같은 역사가 매일 우리 제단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김정의 사모님도 혜택을 누리는 자 되어지도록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번 항암치료와 방사선치료 모든 걸 끝내기 전에 놀라운 증거와 표적이 우리 가운데 살아날 수 있도록 허락하심으로 그 기뻐 간증하며 함께 기도팀에 함께 동합류할 수 있는 저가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노안의 장애들과 또 하나 이렇게 정신적으로 혼탁하고 기억력이 점점 쇠퇴해지는 사랑하는 권속들마다 주께서 치료하심으로 말미암아 맑은 정신과 기억력이 살아나되 영성이 강한 자들이 되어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시대를 지켜낼 수 있는 귀한 사명자로 세움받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리라 합니다. 나이 많이 들어서 곤비하고 피곤증이 하나님 우리 가운데 넘치고 있습니다. 혈관들마다 다 뚫어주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세피의 공급받게 하심으로 젊은이 이상으로다가 우리가 주 앞에 아버지 나를 짐 올라가는 아버지 하나님 독수리 같은 신앙의 모습으로 드러나게 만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우리가 젊은이 못지않게 강건한 육체를 가지고 이 사명 감당한 우리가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눈도 치료하시기로 합니다. 귀도 고쳐지기로 합니다. 우리의 정신도 날마다 깊어지기로 합니다. 말씀이 묵상되어지게 하시고 기도내가 살아나게 되리라 하며 우리의 가장 중요한 본질인 사랑이 우리가 막간정적으로 일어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사람들을 사랑하되 극히 깊이 사랑하는 자가 되되 아버지 분별의 영을 갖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선한 뜻이 무엇인지를 찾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고 그런 영향력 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힐링의 성도님들, 앞으로 얼마든지 많은 성도님들 모두 도와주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들과 더불어 함께 이 마지막 세대 이 시대를 지켜낼 수 있는 귀한 종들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백발의 영광이 되어져 자식들에게 축복받게 하시고 남편 사랑 아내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 모든 권속들마다 노익장의 권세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지경까지 가게 만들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이 수요일입니다. 내일 모레까지 하나님 특별히 <clears throat> 신년 들어서 특별 새벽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충만한 은혜가 넘치고 성령의 놀라운 체험하게 하시고 은사라 무장되게 일어나며 기도 용건이 살아나고 강한 치료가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할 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 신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받아드리겠습니다.